네, 안녕하십니까. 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의지의 히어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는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다크나이트입니다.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. 좋아요. 좋아. 좋아요? 네. 제가 요즘 이걸 요즘 별로 안 해서 실력이 적을 수도 있어요. 네. 근데, 다행이야. 근데 제가 최고 점수가 338밖에 안 돼서. 네. 그래도 1%는 얻었습니다. 네. 뭐지? 응. 알겠습니다. 제가 지금 필리핀에 있어서 좀 의자가 특이하기도 해요. 네. 좋아요. 전 표창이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제가 표창을 잘 다루지 못해요. 요즘에 제가 두 번, 세 번 해야지 100을 넘어요. 그래서 잘 안 될 때도 있어요. 아. 네. 네. 이렇게 100을 못 넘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, 저도. 네. 그래도 한 200까지 넘을 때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. 네, 좋아요. 응. 응.
요번에 200 하겠습니다. 지금 100을 넘었으니까 200을 가면 되겠네요. 네. 좋아요. 이때가 좀 문제예요. 또 왔습니다. 네. 지금 필리핀이라서 좀 낯설기도 하고 그래요. 네. 나 화요일에 서승현님도 왠지 같이 찍을 것 같은데, 네. 일단 이제 광고 좀 보고, 네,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아까 괴물 때문에 제가 지금 아까 이 다크나이트가 좋은 걸요. 네. 뭐 사람들은, 여러분들은 뭐 다 알겠지만, 네. 좋아요. 아니요, 아니요. 네. 200은 확실히 넘었습니다. 아, 이거 안 써도 되는데. 잘 가요. 네. 300 넘을 수 있으면 300도 못 가겠습니다. 좋아요. 안 돼. 네. 그래서 242는 갔습니다. 네. 이건 일단 뽑았고요. 네. 이제 마법사로 한 번만 가고, 네. 이게 마지막 판 같습니다. 소망님은 금요일밖에 이렇게 못 나올 것 같은데, 네. 저는 뭐 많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토요일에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. 서승현님은 토요일이랑 네, 화요일 이렇게.
근데 저희 유튜브 찍는 날은 화, 화, 금, 토, <clears throat> 네, 수 이렇게 됩니다. 오늘은 뭐 필리핀에 있으니까 그냥 찍은 거고요. 그리고 제가 지금 뭐 아까 수영장 갔다가 와서 좀 피곤해서 게임이 잘 안 될 수도 있습니다. 네. 네. 이렇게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오늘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그럼 이상 저승사자였습니다. 안녕.